두 번째 개인전은 높이뛰기입니다. 높이뛰기.
높이요?
높이뛰기.
자, 백 미터 경기에 이어 두 번째 경기죠.
네, 높이뛰기.
자, 높이뛰기 경기입니다.
높이뛰기입니다. 선수들은 아까 그 귀신들입니다. 예.
자, 이번 경기 되게 중요하죠.
아, 이천 년 전 경기 때 우승자가 출전해 있죠, 강씨.
네, 저승사자 백 미터 경기에서 시작하자마자 두 번 굴렀거든요. 예, 영 점으로 출발합니다. 저승이.
헤이! 헤이!
헤이! 헤이!
자, 백 미터에서는 점수가 없어요, 지금요. 출발 동시에 넘어져서. 준비! 빠바바바 빠바바바 저승사자 출발한다. 주주 출발해!
자, 이거 넘어야 돼요.
저승사자 출발!
저승사자 이거 넘어야 돼요.
넘어야 돼요. 이거 넘어야 돼요. 자, 뛰어!
넘어야 돼요. 점프!
어!
오!
오!
머리로 박았어요.
야!
머리로 착지를 했어요.
오! 여기.
야, 가시 썼는데도.
자, 정말 가시네요, 저거 진짜로요. 오, 점프력이 대단합니다. 야, 옷에 걸렸는데도요.
아, 그렇죠. 왕년에 폼생폼사로 많이 뛰었던 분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전방낙법인 거죠, 지금요.
그 살아생전에 폼생폼사로 많이 뛰었기 때문에.
예.
혹시 죽을 것 같아?
아우, 살아날 것 같아요. 와, 나 환생할 것 같아.
와, 높이뛰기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승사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와, 재훈이 형 잘하신다. 어떡하지? 나
높이뛰기 작년 챔피언 강씨입니다.
작년 챔피언이죠, 강씨.
어, 저 어떻게, 나 한 번도 처음 해봐요, 이거.
작년에 너무 높이 뛰어 올라와서 안 내려온 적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죽었잖아요.
예. 뭐.
예, 그래서 강씨가 됐죠.
염라대왕이 몇 시자, 몇 시냐고 묻자 강씨라고 했다 깃방맹이 맞은
예, 맞아요.
그래서 죽었죠?
그의 죽었죠.
오, 바로.
오, 오!
오, 오, 어?
출발도 안 했는데 강씨 바로 갑니다. 아! 어?
어?
저거 죄송한데 그
뭐야? 이게 뭐야? 어?
어? 뭐야?
저게 뭐야?
쟤 진짜 강씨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자연스럽게 넘죠?
이게 뭐예요? 와, 역시 강씨 일에 대해 높이뛰기 우승자답게 가볍게 뛰었어요.
역시 강씨네요.
예.
저는 뭐, 저, 저는 아니죠. 예, 저승사자는 뭘 한 거죠?
그러니까요. 재주를 부렸다라는 생각이 들죠.
예, 아, 순간 제가 너무 몰입했네요.
예.
예.
어떻게 뛰었어요? <laughs> 어떻게 뛰...
너무 그냥 뛰던데, 널 다리도 넘던데 그냥. 다음 처녀 귀신입니다.
거의 귀신은 뭐 원래 이렇게 좀 허공에 떠다니는,
그치요. 이 귀신은 뭐 그런 느낌이 있죠. 예.
그래서 뭐 요 정도는 뭐. 처녀 귀신이 살아생전에 미술을 좀 했거든요.
네.
MINO.
갑니다! 아하, 안 가요.
아, 스텝이 꼬였어요.
아직까지는 주춤한 높이는 아니거든요.
출발했습니다.
자, 귀신 뛰어서 어?
뜁니다. 어?
어?
왜 이렇게 높아 보이죠?
뜁니다.
정말 몹쓸 몸이네요. 예.
걸렸어요. 처녀 귀신.
아,
아,
안타까운데요.
아쉽게
이런 상황이라면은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는 확률이 떨어졌죠.
줄어들었죠. 그렇죠. 네, 줄어들었어요.
예.
저 강 씨가 뛰었을 때는 왜 이렇게 낮아 보였는데 말이죠.
네네네네.
왜 이렇게 높아 보이지?
그러니까요. 이게 아, 중간에 높아진, 어우, 야.
아,
다리가 걸렸죠?
아, 살았네.
다리가 걸렸죠. 자, 다음 드라큘라 약세지요. 이번 귀신 올림픽 약세 드라큘라. 왜냐면 양쪽으로 지금 베는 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오로지 높이뛰기만 바라보면서 네. 사실 가장 높이 날 수 있는 박쥐의 피를 타고난 드라큘라 백작.
어. 그나마 좀 일 등을 해야 드라큘라는 인간으로 될 수 있는 계기가
네네.
자, 높이뛰기 되게 중요합니다.
생기는데.
자, 드라큘라 여기서 자, 뛰었습니다.
자, 과연 오, 드라큘라!
자, 일 차 시기. 어이!
어? 옆으로 뛰었어요.
저기 뭐죠?
아! 아! 아, 야.
드라큘라 깃 보세요.
아, 저 깃.
어.
어!
<laughs>
야, 갈비뼈에 정확히 꽂혔죠.
예.
근데 왜 이렇게 높아 보이죠? 이걸 안재현 씨는 그냥 걸어서.
예. 예. 근데 저는
안재현이 누구죠? 아, 저 그 귀신. 그 귀신은 아니, 강 씨죠. 아, 귀, 전 세계의 귀신들이 모이다 보니까.
아, 지금 저게 귀신 높이뛰기에 매트리스가 있다라는 거는 뭐 의미가 없지 않나요?
그,
죽어 있는 사람들이 고통도 없을 텐데요.
그렇죠.
이게 한번 딱 뛰고 나면 모양이 바뀌네요.
이야.
다음 강호 나십니다.
자, 다치진 않아요.
안 다치겠지? 안 다쳐요.
절대 안 다쳐요.
다치진 않아요.
저 대가 부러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강호,
누가 봐도
아, 불쌍해.
울고 계시는 것 같은데.
강호나 씨 지금
나 무서운데.
눈물을 흘리는데.
그냥 통과할 것 같지 않냐, 밑으로.
어, 이제 얼굴만 둥둥 떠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야, 정말 위압감은 최고예요, 강호나 씨가.
예. 예, 어, 야. 예. 자, 강호나 씨 상당히
강호나 씨.
오, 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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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오, 오.
날렵함이 있습니다. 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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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면뛰기? 안면뛰기인가요? 어, 뭐야?
어?
아, 손으로 짚고 넘어요! 봉을 짚고 넘었어요!
아, 봉을 짚고 넘으면 안 되죠.
<laughs> 야.
아. 봉을 짚고 넘으면 안 되죠.
예. 의외로 겁이 너무 많아요. 예.
그렇죠. 아, 괜한, 아, 아쉽지 않았어요.
저 아니에요. 전혀 아쉽지 않았어요.
괜한 화풀이 하는 거죠.
예. 겁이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높이 뛰기에 가장 불리한 조건을 갖춘 저키. 가장 불리하죠. 거의 지금 본인 키의 반 이상을 뛰어야 저걸 넘을 수 있는 높이입니다.
그쵸.
저키
저기가 이제 백 미터에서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순위권, 어, 뛰는 게 자연스럽긴 하네요.
출발!
자, 보죠?
오, 뜁니다. 오! 오!
야, 배변뛰기에 배변뛰기.
저걸 뭐라고 하... 배면뛰기.
와, 이거 선수들이 하는 건데요.
와! 와.
이야, 여태까지 귀신 올림피아드에서 배면뛰기란, 와!
우와. 오!
저 남은 거 보세요. 높이 남은 거 보세요.
잠깐만요.
저는 모르는 친구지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저기 지금 좀 편견 갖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 대단했습니다, 지금.
해설을? 뭘 이렇게 감탄을 하세요?
오.
와.
와, 진짜 멋있다.
높이 많이 남았지?
네.
네.
이야, 이 차 시기 진출. 저승이, 강씨, 적은키가 높이뛰기 이 차 시기에 출전을 했습니다. 이야, 적은키 선수 백 미터에서도 지금 일 위를 해서 오 점으로 앞서고 있는데요. 자, 이 차 시기 백이십오 센티미터.
와, 높다.
백이십 가까스구나?
백이십오 딱 괜찮아요. 질질 끌 운동 같지는 않습니다. 계속해서 저승사자가 지금 높이 측정하고 있죠. 저승사자 그동안 노고가 많거든요. 본인도 죽어있는 상태에서 매일 죽은 사람들을 <laughs> 안내해주고 인도해주느냐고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지. 어, 뭔가 요단강을 건널 때의 느낌으로 높이 건너서 날아가면 됩니다.
오.
오, 저승사자.
오.
이번 대회 우승에서 요단강 대신 한강에서 유람선을 타고 예, 인간으로 환생해서 야, 또 배변뛰기 느낌이에요.
타고 싶다는. 네. 갑니다.
배변뛰기.
배면뛰기!
어, 아, 이게 뭐예요? 아이, 어,
아, 철포덕이에요.
어,
철포덕이에요. 그냥 돌진했어요.
겁먹었어요. 왜냐면
야, 그리고 소리도 굉장히 아픈 소리가 났어요, 지금.
네, 높이 때문에 겁을 먹었죠.
아, 와, 오면서 너무 높아.
예. 아, 겁먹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저봐 보고.
배면 뛰기인지 뭔지 그걸 안 하면 힘들 것 같아.
어, 쟤는 근데 강씨는 이렇게 넘었어요.
진짜 강씨야. 너 진짜 강씨 아니냐?
자, 소속 중국입니다. 중국 랜드호 강씨.
중국 강씨. 자, 이거 봐요.
자, 일 차 시기 때 깜짝 놀랐어요.
이거 왜 이렇게 낮게 보이죠? 굉장히 낮아 보여요.
자, 이, 이 차 시기도 발로 뛰어넘을지 백이십오 센티미터를 발로 뛰어넘으면, 자, 출발하는 겁니까?
어, 바로 출발합니다.
자, 성공할 수 있을지?
오, 오!
어, 또, 또 발로 뛰어요!
어, 바로 출발합니다.
어, 또 한 발을 먼저 세웠어요.
오.
쌈!
어, 이거 힘들 텐데요.
저 위치 이상한데요? 저거 그대로 걸려. 아, 무릎에 걸렸나요?
아, 한계가 있...
어디에 걸렸나요?
무릎에 걸렸어요.
아, 저런, 저게 한계가 있어요.
아, 강씨, 강씨.
무릎에 걸렸어요.
발로 뛰기에는 한계가 있죠.
그렇죠.
예. 자, 이렇게 되면 이 차 시기에서 다 지금 탈락을 한 상태고요.
자, 나머지 모든 귀신들이 탈락했습니다. 적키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적키, 과연 본인의 작은 키를 극복하고 이 높이뛰기를 성공할 수 있을지. 적키가 우승을 하게 되면 그냥 인, 인간 환생권을 터득하는 거예요.
와.
다음 라운드 뭐 할 필요도 없어.
아, 아 그러네.
아까 멋있었어요.
저기 배면 뛰기를 하실 겁니까?
예.
매트 없이 가능합니까?
뭐야, 이 새끼야?
저키,
저키, 저키, 저.
자, 많은 다른 귀신들의 응원을 받으면서 자, 잠깐만 육 번입니다.
오, 반대 방향. 멀리 멀리서
자, 배면뛰기를 보여줬던 자, 백이십오 센티미터 도전합니다.
저키. 오.
자, 뜁니다. 또 배면뛰기로.
자, 배면뛰기를 보여줬던 자, 백이십오 센티미터 도전합니다.
저키. 오.
자, 뜁니다. 또 배면뛰기로.
오, 과연
자, 출발했어.
오.
어떻게 된 거죠?
와, 뛰었어요.
어떻게 된 거죠?
와, 뛰었어요. 와, 뛰었어요.
십 점.
와, 뛰었어요.
어우, 야, 정말 선수 같아요.
와. 야, 팬이 될 수밖에 없는.
야.
이야, 전 심지어 공간이 남은 거 보세요.
팬이 될 수밖에 없다고요?
저 정도면 백오십 도 뛰거든요.
백오십이요?
귀신이 아니에요.
지금 백이십오 뛴 거예요.
아니, 저 정도 남은 높이면은 백오십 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아, 야.
대단해요. 예, 리스펙할 만한 가치가 있네요. 예.
저기 잠깐만, 지금 환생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어, 저 인간이 된 건가요?
오, 환생이다. 뭐야?
어, 이수근 씨 아니세요? 제가요? 어, 어떻게 돼? 어떻게 된 거지?
이수근 일 등으로 환생!
야!
아.
야!
아.
너 돌아갈 거야?
예?
내가 돌아가라면 돌아갈 거야?
돌아갈 수 있으면 돌아가야지.
어?
돌아갈
수 있어. 나 안 돌아갈 거야. <laughs> 왜냐면 이거 이따가 돌아가면 얼마나 심심하겠니?
마음에 들제요.
만약에 일 등 했는데 돌아가지 않고 그냥 이 분장으로 계속 가면 뭐 용돈 같은 거 주나요?
네. 드래곤볼 드립니다.
오! 제가 인간이 되는 걸 포기하면 드래곤볼 하나 준다고요? 이번에 드래곤볼 다 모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 또 소원?
그건 있다.
먹어, 먹어.
네 혼자 환생을 하잖아. 다 귀신인데.
네.
그럼 네가 뻘쭘하다 또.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하나는 너무 짠 거 아니에요?
드래곤볼 하나 또는 홍콩돈 삼십만 원. 홍콩돈 삼십만 원.
홍콩 돈으로요?
홍콩 달러?
저한테 개인적으로요? 그러니까는 사람이 안 되는 대신 홍콩똥 삼십만 원 아니면 드래곤볼 하나. 그렇죠. 홍콩똥 삼십만 원.
에라이.
네, 삼십만 원 주면 안 돼요?
아, 현금이요?
네, 아, 이거 내가 한 거니까 내가 받아도 되잖아. 상관없잖아요.
그지, 그지.
아니, 야, 내가 삼십만 원 받아도 내가 팥빙수 먹으면 안 먹을 거야? MINO?
아무 말 안 했어요, 저.
그러니까 다 먹을 거 아니야. 저, 그래, 내 맛있는 거 사줄게. 가자마자 그냥 공항 이미그레이션에서.
그럴 시간이 어딨냐니까?
어?
그럴 시간 어디서 촬영해야지.
야, 귀신이 남는 게 시간이지. 오! 오! 감사합니다. 한 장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사칠에 이십팔 일. 탕수육. 에이구. 어차피 못 먹을 거였어. 아우, 일단 사 먹어야지.
왜 그렇게 막 빼?
나 삼십만 원 있어가지고 나갔다 오지, 이거 내가. 걱정하지 마. 머니 있어.
수근이가 자기 돈 있다고.
Beef, noodle, 아이스티. Thank you.
수근이 형 잘 먹었습니다.
Thank you. 음료수 하나씩 안 사? 하나씩 다 먹어서 그냥 이천 원이나 남았는데.
자, 갑시다.
Let's go.
송민자예요.